누가 학교에서 만화책을 봐?
어, 쌤, 이거 만화책이 아니라. 아씨, 진짜 무서우니까 담임쌤 목소리 따라하지 말라고.
알겠어, 알겠어. 뭐 보고 있었냐? 어? 상상극장 책으로 또 나왔네?
같이 봐. 아, 아시지 뭐야?
아씨? 이 X가 나한테 아씨라 그랬냐?
아, 아 미안 일진아. 아, 아, 넌 줄도 모르고. 아,
야, 김철수, 너 학교에서 공부도 안 하고 만화책 보고 있는 거 니네 엄마도 아시냐? 이거 압수야.
야, 그거 내 거 아니...
야, 그만해.
에이씨.
아, 그만 때려. 철수야, 괜찮아?
민씨가 미안해. 책은 내가 새로 사줄게. 저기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가서 사면 되지?
아, 아 아니야, 괜찮아. 어, 야, 너 근데 그 쌍두구는 뭐야?
야, 이 김진의 야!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으로 따라.
김철수 이거 미쳤네 이거 이거.
아! 아!
옥상으로 따라, 아니 교무실로 따라와. 야 반장, 네가 얘 만화책 뺏었어?
네, 학교에 가져오면 안 될 걸 가져와서 뺏은 건데 제가 선을 넘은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죄송하긴 자식. 넌 이제 교실로 가봐.
선생님, 전 왜 가요? 아!
김철수, 너 진짜 미쳤구나. 학교에 이딴 흉기를 들고 와? 너 이거 퇴학감이야.
김진일 X가 삼 년 내내 날 때리고 괴롭힌 건요. 왜 퇴학 안 시키는데요?
이 자식 어디 어른 앞에서 버르장머리 없이.
야, 넌 아직도 이 낡은 스마트폰을 쓰고 있냐? 내일 우리 가게 들러. 내가 최신 토마토폰 아주 싸게 해줄게.
아니야, 아직 약자 오십만 원도 넘게 남았어.
에? 이거 삼 년 전 건데 오십만 원 넘게 남았다고? 그 폰팔이 누구냐? 완전 양아치 새끼네 그거.
이거 너네 가게에서 산 건데?
어? 아, 아, 그래? 어, 야, 야, 저거 밖에 토르쉐 신형 지나간다. 야, 저거 본 적 있냐? 난 처음 봤다. 야. 아이, 부럽다. 평생 저런 거 한번 타볼 수 있을까 모르겠네.
어, 얘들아.
어, 김철수.
김철수?
자, 짠.
짠.
자퇴하고 애들 안 본 지 오래됐다고 아예 안 나온다더니 결국 왔네.
어, 간만에 너랑 수다 얼굴이나 볼까 하고 왔지. 근데 수다는?
수다는 다른 모임이 떼서.
야, 철수야, 반갑다. 잘 지내지?
어? 어, 일진이구나. 어, 잘 지내지.
야, 너 차도 좋은 거 타고 돈 잘 버나 보다.
어, 좀.
에이, 새끼. 자랑하냐?
어? 아, 아, 아 아니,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 일진아, 너 왜 그러냐 또.
넌 가만히 있어, 씨. 야, 돈도 잘 버는데 우리 가게에서 매상 좀 올려주라.
저, 저기, 나 폰 바꾼 지 얼마 안 돼.
아, 아,
야, 야, 야.
아이, 나 쪼잔하네. 카폰 얼마 한다고?
아,
싸게 해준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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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래, 그, 그래, 알았어.
바꿔보라고!
바꿀게.
어, 그래. 넌 올 필요 없고 지갑만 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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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지갑.
야, 돈 많네. 어서오세요. 일진통신입니다. 찾으시는 기종 있으세요?
김일진 사장님?
아, 예, 맞는데요.
안녕하세요. 김철수님 대신 왔습니다.
아이, 새끼. 일주일째 안 보이길래 튀었나 했더니 무서워서 친구를 보냈네.
전 철수무역 법무팀 유고소 변호사고요. 철수님 대신 김일진님 고소장 접수하기 전에 몇 가지 확인차 방문했습니다.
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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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소요?
네, 들어오세요. 어, 일진이구나.
야, 김철수 너 공부도 못해서 자퇴한 놈이 뭔 수로 이런 회사의 사장이 됐냐?
말은 바로 하자, 일진아. 내가 자퇴한 건 너 때문이야. 공부를 못해서 자퇴한 게 아니라 너 새끼한테 맞기 싫어서 자퇴한 거라고.
내가 널 때렸었나?
원래 때린 놈은 기억 못해. 맞은 놈만 기억하지.
아, 그래? 미안하다. 내가 철없을 때라서. 야, 그리고 이, 이 고소장 뭐냐 이거. 이것 때문에 며칠째 잠도 못 자고 있어 임마.
너 내 신분증이랑 카드 맘대로 꺼내서 결제했지? 그거 명의도용이랑 사기, 절도죄야. 그리고 이 멍 보여? 여기? 아우, 아파라. 폭행까지. 너 내가 합의 안 해주면 바로 콩밥이야.
야, 철수야, 미안하다. 하, 학생 때 일진 마인드를 못 버린 내, 내 잘못이야. 내가 사실 학교 졸업하자마자 쌍둥이 아빠가 돼서 지금 힘들게 일하고 있거든. 분유값 벌려고 하다 보니까 하지 말아야 할 짓을 내가 해, 했다. 제발 용서해주라, 철수야. 나 감옥 가면 우리 와이프 혼자서 우리 애들 절대 못 키워.
그래, 용서해줄게. 사실 그 동창회가 너한테 복수하려고 민식이랑 기획했던 이벤트였어. 너한테 맞으면서 가만히 있던 것도, 네가 내 지갑 가져가는데 아무 말 안 했던 것도 다 널 고소하려고 냅둔 거였어.
아, 아 그, 그래?
이렇게 복수하면 뭔가 통쾌할 것 같았는데 딱히 그렇지도 않네. 고소 취하할 테니까 가봐.
지, 진짜? 지, 진짜지? 고맙다, 철수야. 니, 니가 진짜 대인배다야.
잘 가라, 일진아. 또 보자.
어, 철수야, 그래. 다음엔 웃으면서 밥 한 끼 하자.
어, 그래. <laughs> 용서? 용서는 개뿔. <laughs> 야, 김비서, 이 냄새나는 인간 데려나가. 어? 아우, 냄새나.
뭐, 뭐?
아우.
냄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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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해봐.
야, 저거 끝까지 센 척하는 거 봐.
야, 김철수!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저거. <laughs> 그래, 네가 언제까지 그렇게 큰 소리 치나 보자. 어?
내가 당신 그 쓰레기 같은 인성 때문에 결국 이사단 날 줄 알았어. 애들 데리고 갈 테니까 우리 찾을 생각하지 마.
다, 당신 어디가? 얘들아, 얘들아!
김일진, 합의금 고맙다. 덕분에 고기 좀 사 먹었어.
하, 고기가 좀 비싸네. 오천만 원이나.
<laughs>
너 때문에 남의 가정 파탄났는데 기분 좋냐?
야, 누가 들으면 내가 사기치고 내가 때린 줄 알겠어. 이 사건의 피해자는 나야.
그래, 이제 난 합의금 줬으니까 너랑 더 이상 볼 일 없다. 가라 그냥.
그래, 나랑은 끝났지만 근데 얘네랑은 아직이던데?
어? 야, 너희가 왜 여기 있어?
사장님, 그때 제 엉덩이 만지고 성희롱하신 거 이분 덕분에 방금 신고하고 왔어요.
사장님이 노인분들 고액 요금제 가입시키고 몰래 야동 보내서 데이터까지 많이 쓰게 한 거 언론에 다 제보했어요.
너희, 너희들 왜 이래 이 녀석들아. 내, 내가 잘해줬잖아.
<laughs> 일진아, 아프지? 너도 한번 이렇게 제대로 맞아봐야 돼. 맞으면 얼마나 아픈지.
어르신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clears throat> 좋은 아침 무슨... 왜 저러시지? 아, 이 사장님 그린티라떼 녹차 빼고 한 잔만 내려놔줘요. 이따 가지러 갈게.
에이, 됐습니다. 나도 왕따 당해본 사람이다. 당신 같은 쓰레기한테 음료 안 팔아요.
에? 사람들이 다 왜 저러는 거야?
사장님, 저 오늘까지만 일하고 그만둘게요.
어? 아, 갑자기 왜? 무슨 일 있어?
이것 보세요. 우리 가게 얘기, 아니 사장님 얘기가 온갖 커뮤니티에 다 퍼졌어요. 전 이런 데서 일 못해요.
문제의 일진통신 성지순례 다녀왔습니다.
일진통신, 저도 피해본 사람입니다. 인증할게요.
일진.
통신 김일진 사장, 학생 때부터 일진으로 유명했어요.
주요 언론사에 일진통신 많은 제보했습니다.
이게 뭐야?
참교육 갑자기 무슨 일이야 이게?
가자.
야, 김일진, 너한테 자주 맞다 보니까 이제 맞는 건 하나도 안 아픈데 너 때문에 애들 사이에서 투명인간이 된 게 그렇게 아프더라. 너도 사람들 사이에서 버림받는 그 고통 한번 당해봐.